그래서요, 여기 그래서 사도행전 1장부터 쭉 한번 여러분들 또 복습하는 차원에서 한번 쭉 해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사도행전 1장에 예수님이 승천하시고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내 증인이 뭐 이르러 내 증인이 되라 라고 하시죠. 그래서 승천하시고 그 다음 이제 가룟 유다가 죽었기 때문에 제자 한 명을 뽑죠. 예, 거기 이제 맛디아가 이제 뽑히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예수님이 이제 120명의 사람들이 기도를 계속하죠. 그랬더니 이제 오순절 때 이제 성령을 받게 되고, 그때 이제 여러 가지 방언을 하다 보니까 사람들이 이제 흩어져 있던 유대 그리스도인들, 유대어를 잘 못하는, 외국어는 잘하지만 우리로 얘기하면 교포 같은 분들이 이제 오순절에 이제 예루살렘에 와서 경건한 유대인들은 이제 세 가지 절기죠. 이제 유월절, 오순절, 초막절 때 예루살렘에 와서 예배를 드려야 됐거든요. 그걸 절기를 지켜야 됐거든요. 그래서 오순절에 왔던 그 수많은 외국에 있던 이제 해외파 이제 유대인들, 헬라파 유대인들이 이제 이 오순절의 성령 때 외국어를 방언을 받게 되니까 사람들이 신기해서 모였더니 거기에서 이제 베드로가 또 설교를 했더니 3,000명이 세례를 받고, 여기에서 1차적으로 이제 2장에서 초대교회 공동체가 세워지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3장에서 성전 미문 앉은뱅이를 고쳤더니 또 사람들이 모여서 베드로가 설교를 했더니 또 5,000명, 이제 그게 4장. 그래서 2장과 4장, 2장과 4장을 통해서 이제 교회가 형성이 되죠. 그리고 이제 5장과 6장은 교회 내부의 문제, 아나니아의 삽비라의 거짓 증언. 6장에는 그 일곱 집사 뽑는 내용이 나오죠. 그 이제 헬라파 그리스도인들, 헬라파 유대인들에게는 이제 그 과부들, 특히 헬라파 유대인들 과부들에게는 그런 이제 헌금이 제대로 된 이제 그 지원금이 제대로 안 나갔고, 유대파 그리스도인들, 유대에서 살았던 히브리파 유대인들, 자, <laughs> 그리스도인들을 한다. 히브리파 유대인들 중에 예수님 믿었다는 자들은 말이 잘 통하니까 이게 도움을 많이 잘 받았던 것 같아요. 거기에서 이제 불만이 일어나가지고 교회 내부에 이제 공평성에 대한 문제 때문에 교회 또 내부에 문제가 생겨야 돼요. 그래서 이제 베드로가 사도들이 성도들이 너무 많아졌으니까 우리가 이들을 다 돌볼 수가 없고 또 재정까지 우리가 담당할 수 없으니까 우리는 기도와 말씀을 전하는 것에 전념을 하겠다. 그래서 재정권을 담당할 재정권을 담당할 집사를 세우자. 그래서 이제 집사를 뽑았더니 여기에서는 절대적 다수가 히브리파 유대인들이었거든요. 헬라파 유대인들은 적었어요. 당연하죠. 여기는 이제 예루살렘인데, 유대 지역인데. 근데 이제 어떻게 했냐? 7명의 이름을 뽑힌, 7명의 집사들을 뽑힌 이름을 보니까 다 헬라파 유대인들이었다. 네, 그래서 다수였던 유대파 이제 유대, 그러니까 히브리파 유대인들 중에 예수님 믿었던 자들이 자기들의 잘못을 인정을 하고 이제 그 이제 소수였던 헬라파 유대인들 중에 그리스도인들, 예수님 믿었던 자들을 이제 인정을 해주죠. 세워주죠. 그래서 이 6장을 보시면 그 일곱 집사 뽑는 내용의 마지막에 보면 예수님을 죽이려고 앞장섰던 대제사장들까지, 제사장들까지 예수님을 많이 믿게 됐다는 내용이 나와요. 그러니까 이게 교회에 진짜 나가야 될 방향성이죠. 나가야 될 방향성이죠. 요즘 또 제가 이렇게 경험하고 있는데, 사람이 밥만 먹고 사는 사람이 아닙니다. 사람은 절대로 밥만 먹고 살 수 없어요. 예. 사람은 사랑을 먹고 삽니다. 사랑을 먹고 삽니다. 그러니까 교회가 사랑이 있으면 교회는 반드시 부흥이 되게 되고, 예배가 올바르고 그 다음 성도들의 소그룹의 교제가 아름다운 교제가 되고, 외부인들이 오는 것을 금지하지 않고 외부인들이 오는 것을 받아들이는 그러한 공동체가 딱 됐을 때 교회는 성장합니다. 그런 교회가 되면 성도들이 알아서 전도도 하고 또 소문 들어서 또 성도들이 오기도 하고, 우리가 이 사도행전의 <laughs> 기준으로 해가지고 그 목표로 앞으로 나가야 됩니다. 그러면 무조건 됩니다. 네, 안 될 수가 없습니다. 안 될 수. 그런 교회는 목사님이 이렇게 할 겁니다. 교회 좀 이제 더 이상 등록 안 받겠다고. <laughs> 더 이상 외부에서 오는 분들은 등록 안 받겠다고, 새신자만 받겠다고, 뭐 그렇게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많지는 않지만. 네. 그리고 이제 7장에 이제 스데반이 설교에서 죽었죠. 유대인들의 율법과 성전 의식이 잘못되어 가고 있고 변질되었다. 근데 그 모든 것을 해결하실 분으로 이제 성전 그 자체이시며 율법을 완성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게 되죠. 그랬더니 유대인들이 성전과 율법을 못 오겠다 해가지고 스데반을 로마의 법정에도 세우지 않고 바로 죽여버리죠. 불법이죠. 불법. 그것을 누가 인정을 해줬냐? 8장에, 7장 마지막과 8장에 사울이 그것을 인정을 해줘. 왜냐하면 그 죽이는 사람들의 옷을 받아줬거든요. <laughs> 옷을 받아줬거든요. 그래서 이제 8장에 이제 사울 이야기가 잠깐 이제 나오고요. 이제 박해하는 내용이 나오고, 이제 사마리아 복음 전도가 8장에 나오고, 이제 9장에 이제 사울의 이제 회심에 대한 내용이 나옵니다. 다메섹 도상.
나오고, 이제 베드로의 기적, 그 애니아와 다비다 살리는 게 또 9장에 나오고, 이제 10장에 이제 고넬료의 이제 세례 받는 거, 이제 하늘에서 이제 욥바에서 베드로가 이렇게 자고 있는데 점심 때 자고 있으니까 하늘에서 이제 그 레위기 11장에 나오는 먹지 못하는 동물들이 나오죠. 그랬더니 하나님이 먹으라고 한 것은 이방인들을 하나님이 이제 복음을 전하는 전이고, 이방인들도 하나님의 백성으로 이제 오게 하는 큰 그림에서의 <coughs> 베드로에게 주신 메시지죠. 환상이죠. 그때 그 환상이 딱 끝났을 때 고넬료에서 보낸 그 사람들이 와서 고넬료 집에 가가지고 고넬료에게 말씀을 전했더니 세례를 줬더니 그들이 사도행전 2장의 오순절에 경험했던 그 성령의 경험을 고넬료와 고넬료 사람들이 하는 것을 보고 이 베드로의 경험이 이후에 이방인들도 율법을 지키지 않더라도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을 수 있다는 것을 인정을 하게 되는 큰 역할을 하는 게 이제 베드로죠. 베드로. 그게 이제 10장의 내용에서 그렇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너무 기나? <laughs> 너무 이거 3시까지 하고 또 잠깐 쉴게요. 이거 리뷰니까. 자, 11장에 베드로가 이제 선교 보고를 하죠. 오, 진짜 고넬료 이방인들이 예수님을 성령을 받더라. 우리 오순절의 성령처럼 받더라 해서 하고, 그러면서 이제 바울의 이제 사울이라든지 그 유대인들의 박해에 의해서 흩어졌던 사람들이 수리아 안디옥. 자, 수리아 안디옥. 여기죠. 수리아 안디옥, 실루기아. 예, 수리아 안디옥. 수리아 안디옥과 다소는 매우 가깝습니다. 그래서 11장에 보면 이제 바나바가 이제 수리아 안디옥의 목회자로 이제 예루살렘에서 파견을 시키는데 부흥을 해서 혼자 감당이 안 되니까 다소로 가서 거기에 머무르고 있었던 바울을 데리고 와서 함께 협력 목회를 하게 되죠. 왜? 가까우니까. 가깝고 그러니까요. 여기입니다. 여기 수리아 안디옥 여기입니다. 네. 그래서 <coughs> 수리아 안디옥의 <coughs> 성장 내용. 그래서 여기서 최초의 그리스도인에 대한 말씀, 이제 별명이 나오죠. 예수님의 도를 따르는 나오고, 이제 12장에 이제 아까 처음에 잠깐 얘기했던 야고보가 죽게 되죠. 헤롯 대왕이 야고보를 죽였더니 유대인들이 좋아해서 베드로도 잡았고, 근데 베드로는 천사가 나타나서 이제 탈출시켜 주죠. 그리고 헤롯 대왕이 사람들이 헤롯 대왕을 얘기하니까 뭐 신의 음성처럼 들린다고 막 그렇게 해요. 12장 마지막 부분에. 그래서 헤롯 왕이 교만해가지고 하나님이 헤롯 왕을 죽이죠.
네, 그게 이제 12장 해가지고 딱 마무리가 되면서 이제 13장부터 이제 바울의 선교 여행이 시작됩니다. 처음에는 사울로 나오기 때문에 제가 사울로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뭐 이후에 이제 차근차근 하기 때문에 그냥 쭉 그냥 하겠습니다. 그냥 13장부터 14장까지가 1차 선교 여행, 15장에 예루살렘 회의가 나오고요. 왜냐하면 13장부터 14장에서 이방인들이 예수님을 믿으니까 이 이방인들을 예수님 믿는 문제에 대해서 15장의 예루살렘 회의에서 중점적으로 다루게 됩니다. 그리고 그것을 이제 해결을 하고 15장 마지막 부분부터 15, 16, 17까지가 이제 2차 전도여행, 거의 뭐 18장 초반까지, 그래요. 이제 고린도까지 거의 이제 18장까지 가요. 그리고 18장 후반부터 해서 이제 19장, 20장까지가 3차 전도여행, 3차 전도여행. 이게 다 할 거예요. 이후에 다 하게 됩니다. 그렇게 크게 뭐 어렵지 않습니다. 자, 그리고 21장에 이제 연보를 전해야 되기 때문에 이제 사도행전에 연보를 전한다는 내용은 안 나와요. 로마서 15장에 나와요. 로마서 15장에. 그래서 예루살렘에서 갔다가 바울이 체포가 되고, 그 체포되는데 바울이 죽을 뻔하다가 그 이제 로마의 군인들 백부장이 이제 사람들이 웅성웅성 그러니까 거기 갔더니 한 사람이 막고 있어가지고 그 사람을 구해주죠. 그래서 바울이 이제 이 사람들한테 내가 한번 이야기할 수 있는 기회를 달라라고 해서 여기서 바울이 첫 번째 간증을 하죠. 여기서 이제 자기가 다메섹 도상에 있었고 예수님을 만났던 사건들을 이야기합니다. 네, 거의 22장. 그리고 이제 백부장과 천부장이 이제 얘가 무슨 문제가 있는지 산헤드린 공회에서 다시 한 번 더 발언할 수 있는 기회를 줍니다. 그게 이제 23장. 여기서 이제 바울이 나는 부활을 전했을 뿐이다라고 해서 부활을 믿지 않던 사두개인과 부활을 믿었던 바리새인들이 싸움이 <laughs> 일어나죠. 논쟁이 일어나죠. 예, 그리고 이제 유대인들이 바울을 죽일 암살 계획을 이제 23장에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24장과 25장, 26장이 재판 내용이 나오고요. 25장에서 로마 황제에게 상소를 함을 통해서 27장, 28장에 이제 로마로 가게 되는, 배 타고 가게 되는 내용이 나오고, 28장의 마지막에 바울은 계속해서 담대하게 복음을 전했다라는 내용으로 마치게 됩니다. 예, 요렇게 마치게 됩니다. 네, 여기까지 하시고 잠깐 5분 쉬고 우리 조금 더 하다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리뷰가 좀 됐나요? 네. <laughs> 잠깐 쉬겠습니다.